히드리그 보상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십칠 시즌 히드리그 보상은 악사는 부정한 정수, 야만은 황야의 진노, 마법사는 탈라샤, 부두술사는 지옥리, 수도사는 일천폭풍입니다. 성전사는 롤랜드, 강령술사는 라트마네요. 히드리그 보상만 봤을 때는 악사하고 야만 용사 패치를 살짝 살펴봤는데 라트마도 좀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라트마도 배제하지 말고 한 세 개 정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강령술사하고 야만하고 악사, 그렇게 스타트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그래도 뭐 우리가 늘 해왔듯이 강령술사나 악사가 스타팅 캐릭터로는 일 티어를 네, 자리매김을 할 것 같고요. 정벌도 한번 살펴보면 정벌은 조급증, 이거 하면 안 되는 거죠. 네, 조급증 하면 안 되는 거고, 탐욕, 이거는 하다 보면 깨질 거고요. 우두머리 사냥도 어렵지 않습니다. 악사로 하면. 세트를 복구도 어렵지 않죠. 이거는 그 전설보석 꿈의 유산 그거 착용하면은 또 굉장히 쉽게 클리어가 가능하겠습니다. 우주의 지배자, 이렇게 다섯 개 중에서는 이거 세 개 하면 되겠네요. 음, 이번 정벌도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겠습니다. 탐욕하고, 탐욕이 이제 오천만 원 벌기인데 이거는 탐욕의 가락지하고 축제자의 은총만 나와도 굉장히 쉽게 클리어가 가능한 그런 정벌이고요. 우두머리 사냥 같은 경우에도 이막의 태초자의 사원 보스만 빼고 다 클리어를 하면 되는 거죠. 보스들. 요거는 꿀팁이 뭐냐면 오막 먼저 도시면은 클리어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은 오막에서는 이제 보스를 찾아야 되는 그 길이 좀 복잡한 퀘스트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두머리 사냥하실 때는 오막부터 시작하시는 걸로 그렇게 하시면은 많이 어렵지 않게 클리어가 가능해 보입니다. 나중에 공략을 제가 좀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세트를 복구 같은 경우에는 유니크 아이템 착용하고 고대 아이템 몇 개 착용하고 꿈의 유산 전설보석 이십오까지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클리어하면은 굉장히 쉽게 클리어가 가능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탐욕, 우두머리 사냥, 세트를 벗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